갑시다, 부티. <laughs> 야, 왜 캐릭터 나까지 다 똑같은 걸로 했어. 이 외눈박이로. 네코야 뭐야, 네코. 기온에 나온 네코 닮았네. 아, 그래도 레전드 차 부티.
호호.
좀 괜찮거든요 이거는. 외형으로 보면은 좀 강할 것 같은데
뭐하노?
<laughs> 그 범퍼카 같은 느낌 이거? 살짝. 아이고. 살짝 무거운 감도 없지 않아 있네.
응, 잘가.
<laughs> 어디서 막자를 어? 혼나고 싶나?
너 정말 혼나고 싶어? 무리수를 두겠다는 건가? 어거지를 쓰겠다 이런 얘기야.
요즘은 막자 안 당해 나. 음, 그쵸.
나는 네 놈들이 조금도 두렵지 않다.
미안하다.
Get ready for the next battle. Battle. Battle.
올리타 간다고?
말도 안 되는 소리!
그건 좀, 제가 있는 한 올리타는 안 되죠. 여기서 깔끔하게. 그렇지. 한 분 튕겼네. 아무도 못 봤지? 아무도 못 봤을 거야. 아, 여기선 깔끔하게.
움직임 다 예상이 됩니다.
그렇지.
움직임이.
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을 했는 줄 알아?